안녕. 안녕하세요. YBM 신촌 오픽 강사 백은주입니다. 오늘 저는 왜 여러분들이 저의 수업, 오픽 수업을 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, 제 수업은 저 혼자 말하는 수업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단순히 듣는 수업도 아니에요. 함께 호흡하면서 같이 말하는 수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외우지 않고 암기 방식이 아닌 함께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할 수 있는 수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어 동사를 이용해서 문장 만들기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수업 시간에 매번 음성 파일 단체 창이 열리게 돼요. 카카오톡을 이용을 해서. 그래서 저의 음성, model answer이라든지 그리고 수업 시간에 같이 호흡한 음성들이 단체창에 그날그날 업로드가 됩니다. 이렇게 업로드가 된 음성을 들으시면서 출퇴근 혹은 학교를 왔다 갔다 하실 때 지하철에서 들으시면서 따라 하시거나 혹은 저의 음성 파일을 들으시면서 이야기를 확장하는 연습을 추가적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우리 스터디 그룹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. 그것도 저의 관리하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열심반이라는 게 특징으로 존재하고 있는데요. 열심반이 뭐냐면 숙제를 혼자 하기가 힘들고 체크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. 근데 그 숙제 관리와 체크를 저와 제 조교가 함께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단체창이 형성이 돼요. 열심반. 그래서 친구들이 대부분 글 쓴 부분 그리고 음성 파일 업로드를 하면 서로 저와 조교가 피드백을 해주게 되죠. 자, 이래서 24시간 숙제도 밀착 관리로 이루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영어 면접. 주로 대부분 오픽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영어 면접도 준비를 하시는데 수업 시간 이내에 커리큘럼으로 포함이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어 면접도 대비가 가능하십니다.
그리고 실제 시험장을 활용해서요. 한 달 2회 모의고사를 직접 쳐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전 모의고사 활용 수업이 되겠어요.
자, 이제는 오픽은 EJ다. 기억해 주세요. 안녕.